들었어요.
아, 나 반대로 들을래. 기분 나빠.
짠, 짠. <laughs> 짠.
이게 더 큰데요?
예.
이거는 이불이요.
제가 마음이 더 넓잖아요.
아빠.
장현님
아빠의 마음.
아빠.
저도요. 저도 있어요.
오늘 보자마자 아빠라고 하시더니.
엄마 아빠 다.
아유, 광주까지 먼 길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었죠?
네.
네.
오늘 재밌더라고요.
재밌었어요.
오늘 공연 학생들이 많이 와가지고
맞아요.
네.
네.
이게 공연 객석도 텐션이 너무 좋았어요.
맞아.
반응이.
맞아요, 맞아요.
난 이렇게 꽉 찰 줄 몰랐어요.
응.
네.
어우, 학생 애들이 뒤에서 연신 그냥 감동 먹고 소리 지르고
아, 현장 학습 왔더라고요. 버스 대절해가지고.
네, 그랬어요.
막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최고죠. 오늘 인지도 엄청 올라갔을 거예요.
응?
진짜로.
감사합니다.
<laughs>
막 검색하고 계시더라고, 핸드폰으로.
파이팅, 파이팅.
검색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그렇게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검색을 이렇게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박장현님.
<laughs> 최고였어.
<laughs>
올 때 좀 하지. <laughs> 올 때 좀 하지. 와가지고 자꾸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노래 듣고 하는 거예요.
네.
얼굴 보고.
<laughs>
오늘도, 오늘이요?
컨디션 좋으셨어요, 오늘?
아, 그래도 좀 쉬고 해가지고
네.
그죠?
좀 좋아지고 있어요.
음.
제가 요즘 좀 찾았어요.
아.
원인을 찾았어요.
아.
소리끼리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소리끼리 바뀌어가지고.
음.
멀리서.
아니 원래 멀리서 왔어.
아유, 감사합니다. 알고 있습니다. 알죠. 알죠. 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노래 잘하셨어요. 박수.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아, 네?
그걸 이제 알으셨나봐. 우린 예전에 알았는데.
그래, 좀 왜 그래? 아유, 아무튼 오늘
아, 다음 주에도 국민가수 나오세요?
장현님 이거 보셨어요?
네?
다음 주에도 국민가수 나오세요?
탈.
국민 가수요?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 아니에요.
다음 주는 안 나오셔요?
저희 국민 가수 끝나지 않았어요?
아니, 지난번에 나오셨잖아요.
아, 그건 미스터 로또.
미스터 로또.
미스터 로또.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트롯 프로그램이에요.
미스터 로또 그냥 놀러 간 거예요.
<laughs>
아, 이제는 한 번만?
한번 놀러 와. 네?
한 번만 나오셨어요?
한번 놀러 간 거고, 그리고
놀러?
다음에 또 부르면 가는 거고.
네, 그냥 뭐 나중에 또 뭐 기회가 되면 또 불러주면 가는 거고. 그런 거기 또 가면 또 끝에 불러줘야지.
아, 미스터 로또, 트롯 프로그램인지
너무 잘하셨어.
진짜 노래구나.
모르셨구나.
아니, 유행가도 너무 잘하셔요. 제 뽕짝도 잘하시더라고.
아,
뽕짝.
트롯, 트롯, 트롯.
뽕짝이라뇨.
좋아요, 좋아요.
방송도.
대한민국의 감성.
<laughs>
대한민국의 감성.
근데 방청 때만큼 이 방송에서 안 잡혀.
안 잡혀 소리가?
응, 소리도 그렇고 그 방송에서는 진짜 아니 방청에서는 이게 엄청 났거든요 이게.
그게 다 잡히면 이제 큰일 나니까. 큰일 나. 어쨌거나 이제 주객전도가 되잖아요. 큰일 나니까.
아.
그런 거죠.
그렇구나.
네.
저는 뭐 욕심 없습니다.
네. 아, 욕심 부리셔도 되는데.
아유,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아, 그래요?
저분 달력 드려야 되겠다.
환영해.
감동했대요.
이 뮤지컬 진짜 좋은 뮤지컬이야.
달력 2개 거를 저분 2개 거 처음 본다.
역사도 깊다. 아, 그래요? 오늘 저 그냥 짧게 좀 좀만.
아, 예.
네네네.
아, 오늘 일단 빼, 그래도. 응.
빨리 빨리 뭐 사인 원하시면 사인해드릴게요.
예, 여기 사인해 주세요.
아니, 바쁘시다면 저요.
아니 제가 저 요즘 저한테 그 <laughs> 자꾸 자기가 그때 사진을 찍었는데 저장이 안 됐다.
아.
아무튼 그런 연락을 많이 하세요. 편지도 팬레터 손편지까지 와요.
하시네.
그래가지고 그분이 여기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렇다고요.
그건 자기 사정 아닌가?
뻔했어.
펜 여기 있어.
아니 펜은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저기 여기 처음 오신 분 같아서. 처음 오셨죠?
네, 엄마가 이렇게.
이거.